2021년 3월 24일 제4주차 수요 가정예배를 드리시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같이 찬양을 따라서 불러보겠습니다.
저 죽어가는 내 형제에게 생명을 주소서. 흑암의 권세에 매여 내 길을 빼앗긴 저들에게 저 소망 없는 텅 빈 가슴에 새 날을 주소서. 고통의 멍에에 매여 씨름하고 있는 저들에게 아버지여, 이 백성 다시 살게 하소서. 묶였던 자 자유케 되는 영광의 날을 주소서. 아버지여, 이 나라 주의 것 되게 하소서. 영원하신 하늘 아버지, 다시 성기게 하소서. 아버지여, 이 백성 다시 살게 하소서. 묶였던 자 자유케 되는 영광의 날을 주소서. 아버지여, 이 나라 주의 것 되게 하소서. 영원하신 하늘 아버지, 다시 성귀에 하소서.
하나님의 말씀 같이 볼까요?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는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더 아뢰리이다. 거기서 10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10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헤브론 지경에서 소돔까지 거리는 약 30km 정도 됩니다. 그렇게 멀은 거리는 아닙니다. 아브라함이 대접해 주었던 천사 2명, 3명이죠. 한 분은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내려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성경에서는 여호와 하나님으로 불려집니다. 여호와 하나님과 그리고 천사 2명. 근데 천사 2명은 거기를 떠나서 소돔으로 향하여 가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충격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부르짖음이 크다. 죄악도 크고 부르짖음이 매우 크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부르짖음은 원망을 얘기합니다. 원성, 고통을 얘기하는 거죠. 빈부격차가 발생함으로 말미암아 억울한 사람들이 많아졌다는 얘기를 뜻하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도시국가들이 부자가 되었지만 그러나 그 땅에서 빈부격차는 더욱더 커져서 억울한 사람들이 점점 더 많아지게 됩니다. 그러면 억울한 사람들이 많아졌으니까 그럼 그 사람들은 착하냐? 그렇지도 않죠. 그 사람들은 마치 그 공산주의를 원했던 사람들, 그래서 공산주의로 갔던 사람들이 폭력을 수반해서 자기를 괴롭혔던 지주들을 죽이는 것과 같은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악해지게 되죠. 지금 현재 상황은 미국의 상황이 지금 그러한 모습으로 보여지게 됩니다. 미국의 IT 기업은 지금 이 코로나 상황에서 굉장히 부자가 되었습니다.
그럼 미국만 그런 건 아닙니다. 중국만 세계에서 유일하게 플러스 성장을 많이 이루었죠. 코로나 상황인데 올해도 10% 이상 성장할 거로 보여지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중국과 미국은 괜찮은 나라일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중국은 양극화가 굉장히 큰 사회입니다. 부자들이 엄청나게 돈을 벌고 가난한 사람들이 길거리에 내앉는 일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미국 역시도 미국의 가난한 사람들은 점점 더 고통이 심화됩니다. 대한민국에서 우리나라는 빈민들이 있어도 의료보험 혜택을 다 대부분 받습니다. 근데 미국의 빈민들은 의료보험 혜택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기에 미국에서의 가난한 사람들은 한국보다도 훨씬 더 고통스럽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양극화에 대해서 굉장히 분노하시고 계십니다. 부자들이 그것을 나누어줘야 되는데 또한 부자들의 잘못만 있는 것들은 또한 아니죠. 미국에서 이 양극화 문제로 말미암아 그 다음에 수반되는 것들은 반드시 공산주의와 비슷하게 폭력을 수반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이 점점 더 시끄러운, 그래서 어지러운 상황 속으로 빠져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심판의 천사들이 소돔을 심판하러 가셨습니다. 이제 소돔은 멸망을 당할 것이고 그 안에 살고 있는 롯과 롯의 가족들도 곧 죽을 상황이었습니다. 바로 이때에 이것을 지켜볼 수 없었던 아브라함은, 멸망을 직감한 아브라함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 중보기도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자기의 소원을 아뢰게 됩니다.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고 하십니까? 뭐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이 말은 정당하죠. 의인과 악인을 함께 멸망시키는 것이 공평하냐? 늘 있어온 문제죠. 예수 안 믿는 사람도 그런 얘기를 많이 하니까, 뭐 예수 믿는 사람과 안 믿는 사람 이렇게 멸망시키는 게 옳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예수 믿는 사람 중에도 나쁜 사람이 있고 또 이 세상에서도 착한 일을 한 사람이 있는데 다 멸망시키는 것이 정말 공평하냐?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 수치를 이렇게 구체적으로 아브라함은 제시를 하게 됩니다. 만약에 그곳에 의인 50명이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50명이 있으면 살려주십시오. 이렇게 기도를 드렸던 것입니다. 50명 정도는 있지 않았을까요?
당시에 소돔과 고모라는 도시국가인데요. 아무리 적어도 대략 숫자가 10,000명 정도는 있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남사면에 있는 숫자로 한번 볼까요? 남사면이라고 하는 저희 교회가 있는 이 남사면이라고 하는 숫자, 여기에서 의인 50명이 없을까요? 아브라함은 당연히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놀랍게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다시 기도를 합니다. 40명 없었습니다. 30명, 20명. 그래서 최후적으로 마지막으로 하나님 앞에 부탁합니다. 만약에 10명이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 10명으로 인하여 살려달라고 간절하게 기도를 하게 됩니다. 자, 이제 10명만 있으면 됩니다. 아마 아브라함은 10명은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을까요? 자기 조카는 그래도 의인이 아닐까? 또 롯의 아내도 있고 롯의 딸들도 아브라함에게는 거의 손녀뻘이죠. 이 손녀들도 있고 그러니까 최소한 4명, 거기서 사위들까지 더 합쳐지면 6명 정도 되니까 이 사람들이 의인이라면 4명만 더해도 살 수가 있는 것인데 놀랍게도 안타깝게도 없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왜 생겼을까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중세시대를 파국으로 이끌어갔던 그리고 변화시켰던 요인들 중에 하나가 바로 흑사병이었습니다. 흑사병, 그것 때문에 결국 카톨릭 교회도 무너지게 됩니다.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교회들이 많이 무너져가고 있습니다. 저 사람들이 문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해결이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바로 우리들도 잘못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은 과연 의인일까요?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욕을 많이 먹고 있는데 그럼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보죠. 우리들 자신, 나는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고 있을까요? 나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말 의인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물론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의 옷을 입게 되었습니다. 자, 그것은 의의 옷이고 하나님의 심판을 모면할 만한 의가 과연 우리들에게 있을까요? 우리들은 그러한 칭찬을 받을 만할까요? 아브라함을 통해 한번 보죠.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의롭다고 인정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순종으로 그 믿음을 완성시켰던 사람입니다.
그것만 잘했던 게 아닙니다. 아브라함의 이 기도는 롯을 사랑하기 때문에 기도했던 것입니다. 롯을 끝까지 구하려고 했었던 것입니다. 자, 롯은 어떠한 사람인가요? 롯은 롯의 아버지 하란이죠. 롯의 아버지 하란은 일찍 죽었습니다. 그래서 작은 아버지인 아브라함이 조카 롯을 아들처럼 키웠습니다. 그래서 하란 땅을 떠나올 때도 그냥 혼자 나온 것이 아니라 조카까지 데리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조카를 데리고 좋은 목초지로 인도하였습니다. 그 덕분에 롯은 거부가 되었습니다. 부자가 되자 롯의 종들과 아브라함 종들 사이에서 싸움이 자꾸 벌어지게 돼서 결국 땅을 양보해야만 했습니다. 바로 이때에 누가 양보를 해야 될까요? 당연히 조카 롯이죠. 자기 키워준 은혜가 있는데. 그러나 아브라함이 먼저 양보를 했습니다. 네가 좋은 땅을 가져가라고, 좋은 땅에 가서 살라고. 그걸 양보했고, 이 버릇없는 조카는, 예의를 모르고 사랑을 모르는 이 조카 롯은 소돔과 고모라 땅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그런데 조카 롯이 전쟁에서 사로잡혀가게 됩니다. 메소포타미아에 그돌라오멜이 쳐들어왔고 결국 소돔과 고모라에 살고 있었던 조카 롯은 사로잡히게 됩니다. 바로 이때도 군대를 이끌고 와서 목숨을 걸고 조카 롯을 구해주게 됩니다. 정말 예의도 없고 문제가 많은 조카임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책임을 집니다. 그리고 바로 지금 이 순간도 조카 롯을 구하기 위해서 간절히 5번씩이나 이렇게 중보 기도를 하게 됩니다. 정말 놀라운 사랑이죠. 조카를 마지막까지 책임지려고 했었던 사람, 바로 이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의 본보기인 것입니다. 행함이 있는 진짜 믿음인 거죠. 원영선 집사님이 생각나네요. 조카를 키워서 시집 보내고 또 원영선 집사님처럼 선생님을 학교 선생님으로 만든 거로 알고 있는데 참 이런 부분들이 믿음의 본을 보이려는 것 같습니다. 우리들은 먼저 가족을 먼저 돌봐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시작입니다. 가인은 동생을 죽였습니다. 그래서 가족이 깨졌습니다. 아담은 하와를 보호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둘 사이가 깨져가는 것입니다. 결국 사랑하는 가족 식구들을 돌보지 않을 때에 가정은 깨어지고 사회도 깨어지고 결국 세상에는 악이 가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먼저 해야 될 일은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해 중보기도하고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해서 양보하고 사랑해 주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그들만 사는 것이 아니라 사실상 소돔과 고모라도 구원받을 기회가 생기는 겁니다. 물론 여기에 10명이 없었기 때문에 멸망당한 것이지 사실상 아브라함의 기도 때문에 소돔과 고모라는 거의 살아날 뻔했던 겁니다. 이 중보기도의 위대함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먼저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해서 한 사람 한 사람 이름을 부르고 기도하시길 원합니다. 그래서 내 가족, 내 사촌들까지도 건져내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기도할까요?
아버지여, 이 백성 다시 살게 하소서. 묶였던 자 자유케 되는 영광의 날을 주소서. 아버지여, 이 나라 주의 것 되게 하소서. 영원하신 하늘 아버지, 다시 섬기게 하소서. 아버지여, 이 백성, 아버지여, 이 백성 다시 살게 하소서. 묶였던 자 자유케 되는 영광의 날을 주소서. 아버지여, 이 나라 주의 것 되게 하소서. 영원하신 하늘 아버지, 다시 섬기게 하소서.
기도를 다 끝마치셨으면 함께 주의 기도로 수요 가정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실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 사람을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